나는 전생에 신라 장군 이사부였다. 현재의 강원도 강릉 하슬라주의 군주였지. 어느 날 왕의 명을 받았다.
우산국을 신라의 땅으로 만들어라.
우산국, 울릉도와 독도를 중심으로 한 섬나라. 바다 건너에 있어 오랫동안 신라의 손이 닿지 않았다. 울릉도로 향하는 바다는 거칠었고 섬은 천혜의 요새처럼 험했다. 게다가 우산국 사람들은 사나웠다.
군사를 이끌고 우산국을 치면 승리해도 피해가 크다. 그들이 스스로 문을 열게 해야 한다.
그래서 나는 힘이 아니라 꾀로써 복속시키기로 했다. 나는 나무 장인들을 불러 보지 못한 짐승을 만들게 했다. 바로 사자였다. 나는 나무 사자를 배에 싣고 우산국 앞바다에 도착했다.
항복하지 않으면 이 무서운 짐승을 풀어 너희를 모두 죽이겠다.
그러자 그들은 두려워하며 항복하였다. 결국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우산국은 신라의 영토가 되었다. 나는 독도를 편입시킨 업적으로 노래 가사에도 나온다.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근데 내가 왜 갑자기 지하에서 웃느냐고. 그야 내가 편입시킨 독도를 후손들이 굳건히 지키고 있으니까. 내가 이처럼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우산국을 굴복시킬 수 있었던 이유는 최고의 승리는 싸우지 않고 얻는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